18세기 후반 조선 화성현. 재능은 있으나 가난한 집안 출신의 화공 유현석은 한양의 유명 약재상으로부터 의약서적 삽화 의뢰를 받았다. 큰 돈을 벌 기회에 현석은 설레는 마음으로 화성을 향해 길을 나섰다. 길동무는 약재 운반꾼 이서하였다. 서하는 어려서 부모를 잃고 홀로 험한 세상을 헤쳐나온 터라 활달하고 눈치 빠른 청년이었다. 이번 그림만 잘 그리면 우리 신세도 좀 필거요. 맨날 풀칠하기도 바빴는데. 현석이 희망에 부푼 목소리로 말했다. 형씨, 너무 기대는 마시오. 세상 일이 그리 호락호락한 줄 아십니까? 서하는 현실적인 조언을 잊지 않았다. 화성에 거의 다다랐을 때 갑자기 강가에서 도적대가 나타났다. 현석은 도적들에게 그림을 빼앗기고 강물에 빠졌다. 으악, 사람 살려. 현석은 거센 물살에 휩쓸려 정신을 잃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현석은 화성현에서 가장 큰 약재상을 운영하는 김채원의 집에서 눈을 떴다. 아름다운 과부 채원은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집안을 이끌고 있었다. 정신이 드시오? 나는 김채원이오. 강가에서 쓰러진 당신을 발견하고 데려왔소. 채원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현석을 안심시켰다. 고맙소, 부인. 저는 유현석이라고 하오. 그림을 그리러 화성에 왔다가. 현석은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채원은 안타까운 표정으로 현석의 말을 들었다. 그림을 잃어버린 건 안타깝지만 목숨을 건진 것만으로도 다행이오. 일단 여기서 몸조리를 하도록 하시오. 채원은 현석을 극진히 간호했다. 현석은 채원의 따뜻한 보살핌에 감사하며 그녀의 아름다움과 지혜에 점점 끌렸다. 채원 역시 현석의 순수함과 예술적 재능에 호감을 느꼈다. 며칠 후 현석은 채원의 도움으로 잃어버린 그림을 되찾기 시작했다. 채원은 현석에게 그림 그릴 재료를 제공하고 자신의 약재 지식을 바탕으로 그림에 대한 조언도 아끼지 않았다. 이 약초는 눈병에 특효가 있지요. 그림에 좀 더 생동감을 불어넣어 보세요. 채원의 조언에 현석은 그림에 더욱 몰두할 수 있었다. 두 사람은 함께 그림을 그리며 점점 더 가까워졌다. 어느 날 밤, 현석은 채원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다. 부인, 저는 부인을 연모합니다. 현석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채원은 당황했지만 이내 자신의 마음도 현석과 같음을 깨달았다. 저도 당신을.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입을 맞추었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는 하나가 되었다. 하지만 두 사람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화성현의 탐관오리 최진환이 채원의 미모를 탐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진환은 채원에게 끊임없이 추파를 던지고 자신의 첩이 되라고 강요했다. 과부 혼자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내 잘 알지. 내 옆에 있으면 부귀영화는 물론이고. 진환의 뻔뻔한 말에 채원은 치를 떨었다. 저는 이미 마음에 둔 사람이 있어. 더 이상 저를 희롱하지 마시오. 채원은 현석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했다. 하지만 진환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현석의 존재를 알아내고 그를 없애기 위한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다. 진환은 현석이 채원의 집에 드나드는 것을 알고 그를 도둑으로 몰아 관아에 넘기려 했다.
현석은 진환의 계략에 빠져 억울하게 옥에 갇혔다. 이건 함정이요. 나는 아무 죄도 없어. 현석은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진환의 권세 앞에 속수무책이었다. 채원은 현석을 구하기 위해 백방으로 뛰어다녔다. 현석 도련님을 구할 방법을 찾아야 해. 채원은 서하에게 도움을 청했다. 서하는 뛰어난 무술 실력과 넓은 인맥을 활용하여 진환의 뒤를 캐기 시작했다. 걱정 마시오, 부인. 내가 꼭 진환 그놈의 꼬리를 잡고 말겠소. 서하는 밤낮으로 화성현을 누비며 증거를 찾았다. 한편 채원은 진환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현석과 부부 행세를 하기로 결심했다. 도련님, 잠시만 저와 부부인 척 해주셔야겠어요. 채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현석에게 부탁했다. 현석은 채원의 뜻을 이해하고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부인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겠소. 두 사람은 진환 앞에서 다정한 부부처럼 행동했다. 하지만 진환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그는 두 사람을 시험하기 위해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두 분이 정말 부부라면 오늘 밤 내 집에서 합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게. 진환의 뻔뻔한 요구에 채원은 분노했지만 현석을 위해 참았다. 좋소. 그렇게 하지. 그날 밤 채원과 현석은 진환의 집 별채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다. 진환은 몰래 두 사람의 방을 엿보며 감시했다. 채원과 현석은 어색함 속에서 서로를 마주보았다. 어쩌면 좋죠? 정말. 채원은 부끄러움에 얼굴을 붉혔다. 현석은 채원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다. 걱정 마시오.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현석은 채원을 안심시키고 옷고름을 풀기 시작했다. 채원은 눈을 질끈 감았다. 두 사람은 격정적인 밤을 보냈다. 흐, 아웃. 두 사람의 신음소리가 별채 밖으로 새어나갔다. 진환은 밖에서 두 사람의 소리를 엿들으며 자신의 욕망을 채우지 못한 것에 분해했다. 젠장, 저 녀석, 꽤 쓸만한 물건을 가졌군. 다음날 아침, 진환은 두 사람을 떠보았지만 채원과 현석은 능청스럽게 부부 행세를 이어갔다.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나으리? 현석은 능글맞게 웃으며 진환에게 인사했다. 채원 역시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현석의 팔짱을 꼈다. 진환은 두 사람의 연기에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었다. 한편 서하는 진환의 비리를 밝힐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다. 진환이 오랫동안 세금을 빼돌리고 백성들의 재산을 강탈해왔다는 사실을 알아낸 것이다. 이제 이놈의 악행을 만천하에 드러낼 때가 왔군. 서하는 증거를 가지고 관아로 달려갔다. 진환은 체포되었고 그의 모든 죄가 밝혀졌다. 현석은 누명을 벗고 풀려났다. 현석은 자신을 구해준 채원과 서하에게 깊이 감사했다. 두 분 덕분에 목숨을 건졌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현석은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했다. 채원은 현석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우리는 이제 한 가족이나 다름없어요.
은혜는 무슨. 채원과 현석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두 사람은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다. 이제 우리는 진짜 부부가 되어야겠지요. 현석은 채원에게 청혼했고 채원은 기쁘게 승낙했다. 두 사람은 화성현 사람들의 축복 속에 혼례를 올렸다. 현석은 뛰어난 그림 실력으로 명성을 얻었고 채원의 약재상은 더욱 번창했다. 두 사람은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돕는 데 힘쓰며 행복하게 살았다. 서하는 현석과 채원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 두 사람의 행복을 함께했다. 시간이 흘러 현석과 채원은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했지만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화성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현석과 채원은 백발의 노인이 되었다. 현석은 여전히 그림을 그렸고 채원은 여전히 약재를 다듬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존경을 바쳤다. 여보, 오늘 저녁은 뭘 드시고 싶으시오? 채원이 현석에게 다정하게 물었다. 당신이 해주는 음식이라면 무엇이든 좋소. 현석은 따뜻한 미소로 답했다. 두 사람은 마주보며 웃었다. 어느 날 현석은 심한 병을 앓아 자리에 눕게 되었다. 채원은 현석의 곁을 지키며 정성껏 간호했다. 여보, 제발 눈을 뜨세요. 채원은 눈물을 흘리며 현석의 손을 잡았다. 현석은 힘겹게 눈을 뜨고 채원을 바라보았다. 여보, 당신을 사랑하오. 현석은 마지막 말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다. 채원은 현석의 죽음에 슬픔을 감추지 못했지만 그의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겠다고 다짐했다. 채원은 현석이 남긴 그림들을 소중히 간직했다. 그림 속에는 두 사람의 사랑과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채원은 현석의 그림을 보며 그와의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렸다. 채원은 현석이 떠난 후에도 그의 뜻을 이어받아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돕는 데 힘썼다. 채원의 선행은 화성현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졌고 그녀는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 세월이 흘러 채원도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했다. 채원은 죽기 전 현석의 그림을 품에 안고 마지막 숨을 거두었다. 두 사람은 저 세상에서 다시 만나 영원한 사랑을 이어갈 것을 믿었다. 화성현 사람들은 현석과 채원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오래도록 기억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빛나는 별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었다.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프라티쿨라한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간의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특히 여성으로서 겪는 어려움과 차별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지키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채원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현석과 채원의 사랑은 또한 예술을 통해 더욱 깊어졌다. 현석의 그림은 두 사람의 사랑을 기록하고 채원의 약초 지식은 그림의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예술은 두 사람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이 되었다. 이야기는 또한 탐욕과 권력에 눈이 먼 자들의 최후를 보여준다. 최진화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악행을 저질렀지만 결국 비참한 결말을 맞이했다. 이는 권선징악의 교훈을 담고 있으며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져 내려오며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 그리고 정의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두 사람의 삶은 비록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했지만 서로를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극복해냈다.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화성현의 작은 마을, 낡은 기와집, 좁은 골목길, 그리고 그곳을 채우는 사람들의 이야기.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그 낡은 풍경 속에 스며들어 마치 오래된 그림처럼 은은한 빛을 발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 사랑, 희망, 정의, 그리고 예술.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이러한 변하지 않는 가치들을 담고 있기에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 어느덧 이야기는 끝을 맺었지만 현석과 채원의 삶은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숨쉬는 듯하다. 그들의 사랑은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고 우리를 인도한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사랑, 희망, 정의, 그리고 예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이다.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지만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마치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처럼 그들의 사랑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변함없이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더욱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처럼 현석과 채원의 사랑 이야기는 영원히 빛날 것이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 삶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줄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가르침을 준다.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마주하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제시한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현석과 채원은 서로 다른 배경과 처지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사랑으로 하나가 되었다. 그들의 사랑은 신분과 재산, 그리고 세상의 편견을 뛰어넘는 힘을 보여주었다. 또한 그들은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 채원은 여성으로서 겪는 차별과 억압 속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헌신했다. 채원의 모습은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와 강인함이 무엇인지 가르쳐준다. 현석은 예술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역할을 했다.
그의 그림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사랑과 희망, 그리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담고 있는 메시지였다. 현석의 예술은 우리에게 예술의 힘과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다. 최진화는 권력과 탐욕에 눈이 멀어 악행을 저지르지만 결국 자신의 죗값을 치르게 된다. 그의 몰락은 우리에게 정의의 중요성과 권선징악의 교훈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현석과 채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 사랑과 희망, 용기와 정의, 그리고 예술의 아름다움. 이러한 가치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것들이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를 제시한다. 서로 사랑하고 희망을 잃지 않고 정의를 추구하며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삶. 그것이 바로 현석과 채원이 우리에게 보여준 삶의 방식이다. 이제 이야기는 끝났지만 현석과 채원의 삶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다. 그들의 사랑과 희망, 그리고 용기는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현석과 채원의 사랑, 그 사랑은 영원히 우리를 비출 것이다.